아멘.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또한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안에 있는 그 불순종의 씨를 발견케 하여 주시옵시고 빛 되신 말씀으로 그것들이 드러날 때마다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구별된 그 거룩함을 이루어 나가며 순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나오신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심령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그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떠올리곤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놀라운 기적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오늘 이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다 준행하며 순종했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오래전에 그 옥스포드 대학에서 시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험 주제가 뭐였냐면 물이 포도주로 바꾸는 그 사건이 종교적 의미가 가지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서술하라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모두가 열심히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서 종교적 의미는 어떤 건지에 대해서 다 쓰기 시작할 때 한 학생이 그것을 쓰지 않고 한참 동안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다 돼가도록 한자도 쓰지 않는 것을 보고 감독관이 빨리 쓰라고 쓰지 않으면은 낙제를 받는다고 얘기를 해도 그가 아무것도 쓰지 않다가 이제 나오기 전에 바로 한 문장을 쓰고 나왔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무슨 문장이었냐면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그 얼굴이 붉어지더라 라는 그 문장을 쓰고 나왔습니다. 그것으로 그는 그 시험, 바로 그 수업 가운데 최고 학점을 받게 되고 또 이 문장은요 굉장히 유명해지게 됩니다. 그 문장을 쓴 사람이 누구였냐면 그 영국의 대표적인 낭만파 시인이었던 바이런이었습니다. 바로 그 물이 주인을 만나니 그 얼굴이 붉어지더라. 그 단어와 같이, 그 문장과 같이 어, 이처럼 나의 삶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진짜 만난다면 우리는 변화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가 변화가 되냐면 바로 우리의 안에 그 불순종함이 그 순종함으로 우리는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요, 결혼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결혼 잔치 얼마나 결혼이기 때문에 준비를 많이 하겠습니까? 우리도 그렇죠. 결혼을 한다고 하면은 그것에 따라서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어, 차질 없도록 결혼이 잘 되도록 우리는 다 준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바로 포도주가 없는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세우는 계획들이 있고 우리의 뜻을 따라서 우리는 열심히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도 계획한 대로 뜻한 대로 그 인생에 차질이 없도록 우리는 열심히 준비하며 살아가지만 어, 그것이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삶 가운데 그 어려움과 고통과 또 그 고난을 우리는 부딪히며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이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기적을 우리가 바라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잊어버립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순종보다도 먼저 앞서는 것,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오늘 이것을 도와주신다면 제가 더 하나님 열심히 잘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다면, 하나님의 정말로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에게 알려주신다면 내가 그 뜻대로 행하겠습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먼저 앞서야 하는 것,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라 그 순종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켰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을 행한 가운데는 먼저 앞선 것은 바로 하인들의 순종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요, 너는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그 땅으로 가라. 그리하면 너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라는 그 말씀 가운데 그를 먼저 복의 근원으로 만드시고 그에게 떠나는 그 삶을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떠나야 함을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떠남의 순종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그 요단강을 하나님이 가르셔서 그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음의 발걸음으로 그 요단강을 밟을 때 그 요단강의 물이 갈라지고 마른 땅을 그들이 걷게 하셨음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정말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서의 그 순종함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바로 주님께 맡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삼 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만 읽겠습니다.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오늘 이 마리아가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포도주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도통이 그 자신의 능력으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그가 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럴 수도 있겠죠. 이 마리아가 그 연회장이 있으니까 그 연회를 담당하고 주관하는 그, 그 모든 것을 책임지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에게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포도주를 구해야 합니까? 아니면 포도주를 사와야 합니까? 그 방법들을 그 연회장과 이야기하며 나눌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리아는요, 가장 먼저 예수님 앞에 나아가 그 모든 것들을 그 주님 앞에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기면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문제 앞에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그 문제를 내 힘으로 다 해보고 해결받아가 결국에는 안 되어서 끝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때서야 이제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주님을 찾는 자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그것을 내가 고민하고 내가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를 찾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 문제가 있으면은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포도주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이런 연약함이 있고 이런 어려움이 있고 이런 질병이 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내 능력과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며 하나님 앞에 그것들을 가지고 나아가 주님의 손에 맡기며 이제는 주님 앞에 구하고 부르짖을 때 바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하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믿는 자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 있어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주님 앞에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 있어야 할 그 두 번째, 그것은 바로 우리가 믿고 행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는 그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떤 때에든지 어떤 순간에 대해든지 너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든지 너희는 그 말씀대로 하라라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라고 하신 그 말씀은요, 손과 물을 발을 씻는 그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포도주가 없어서 포도주를 구하는데 그 손 씻는 물에 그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더 나아가서 더 황당한 것은 이제는 그 물을 떠다가 포도주 대신에 연회장에게 그것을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정말로 순종하기 힘든 것입니다. 그 포도주를 갖다 떨어져서 갖다 줘야 할 그 상황 가운데 그 손 씻는 발 씻는 물을 갖다 준다는 것은 그 종으로서는 사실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 그렇죠. 우리가 뭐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은 바위가 깨집니다라고 하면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은 바위가 깨지지 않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때문에 우리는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은 살아있고 생동력 있으며 오늘도 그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나 보여주신 그 확실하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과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지, 내가 어느 때 멈춰 서야 하는지, 내가 어디로 피해야 하는지, 또 내가 무엇을 붙잡고 행해야 하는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것을 믿고 행할 마음이 우리에게 없다는 사실입니다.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리고 그것을 가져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아니, 하나님, 그것을 하나님 그런다고 해서 어떻게 물이 포도주로 변하겠습니까? 하나님, 그것 말고 제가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그거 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 알겠는데 제가 그래도 다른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부딪혀 오기 시작할 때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무엇이냐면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이 너희들이 밟는 모든 땅을 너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그들은 그들의 강함과 가나안 민족의 그 크고 우월함 앞에서 두려움 가운데 그 땅을 밟지 못하고 다시금 돌아서는 그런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분명하시고 확실하신 그 언약 앞에서 우리는 돌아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변화의 그 순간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행하지 못함으로써 우리는 거기서 멈춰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한 말씀도 버리지 않고 그 말씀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묵상하며 믿고 행한다면 오늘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사실을 분명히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끝까지 하지 않고 포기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도 생각하죠. 아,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는구나. 내가 이렇게까지 기도했는데 하나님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가 보다. 아, 이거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수 없는가 보다라고 하며 우리는 그 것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기도를 멈춰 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적천석이라는 말이 있죠. 그 물방울 하나가 그 바위를 계속해서 떨어지면요, 결국에는 그 바위에 구멍을 뚫는 것처럼 오늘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그 던지는 계란이요, 그 바위를 뭐 하나 던져서는 깨지지 않겠죠. 그러나 쉬지 않고 그 바위가 깨질 때까지 계란을 던진다면요, 결국에는 그 바위는 깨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끊임없이 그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거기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의인의 기도는요, 역사하는 힘이 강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의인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실 때까지 어쩌면 기도합니다. 우리의 열릴 때까지 우리는 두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만나 주실 때까지 주님 앞에 찾아가는 것입니다. 마치 그 불의한 왕을 향하여 자신의 그 원수 갚음을 갚아달라고 한 그 과부의 그 끊이지 않는 그 호소와 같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어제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까지는 그 기도에도 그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를 멈추지 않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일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멈추지 않는 믿음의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가장 큰 혜택을 누린 사람이 누구일까요? 오늘 예수님이 만드신 그 포도주, 여기서 말하는 그 맛이 좋은 최고의 포도주를 먹을 수 있었던 그 결혼식에 나왔던 하객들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포도주가 떨어져서 결혼식을 기쁨으로 맞추지 못했을 법한 그 신랑과 신부가 끝까지 그래도 포도주를 제공할 수 있었던 그 신랑과 신부가 바로 가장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적 앞에 가장 큰 혜택을 누린 사람은 바로 오늘 이 모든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행했던 그 하인들이었으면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는요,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어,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물론 오늘 이 연회장에 나왔던 그 모든 사람들은요, 아주 좋은 포도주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 순종함으로 나아갔던 이 하인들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맛볼 수 있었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을 보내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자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행하시길 바랍니다. 멈추지 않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제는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됨과 같이 하나님, 불순종하는 우리들이 이제는 변하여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순종하지 못하는 그 죄악된 것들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함으로써 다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온전히 우리의 믿음을 드리고 이제는 행함을 드리고 오늘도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주님께 부르짖고 구하고 찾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내 삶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맛볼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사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이 얼마나 달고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 오늘도 우리가 깨달아 알아지는 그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